마끼다 배터리 완벽 정리 10.8V부터 18V, 6.0Ah 호환 배터리까지 알아봅니다. 5위입니다. KC 인증받은 마끼다 호환 배터리 18V 6.0Ah 고용량으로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2개 세트를 특별한 가격 61,000원에 만나보세요. 작업 효율을 높여줄 든든한 파트너입니다. 4위입니다. 마끼다 10.8V 배터리 BL1013으로 파워업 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효율적인 작업이 가능해집니다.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마끼다 18V 배터리 BL1850B 강력한 파워로 작업 효율을 높여보세요. 90,750원으로 만나는 놀라운 성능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마끼다 18V 배터리 놀라운 할인가 강력한 성능을 저렴하게 만나보세요. 두 개를 5만원대에 지금 바로 확인하고 효율을 높여보세요. 1위입니다. 마끼다 18V 배터리 세트 33% 할인으로 더욱 강력한 성능을 저렴하게 만나보세요. 듀얼 충전기로 효율까지 높여줍니다.